마누님들 아시죠? 열퍼머의 장점은 컬의 탄력과 윤기, 부시시한 느낌이 없다는 거. 펑키한 느낌이라고 해도 부시시한 느낌이 들면 안됩니다. 그래서 일반 펌을 활용해서 펑키한 느낌을 연출하면 부시시하고 컬이 없어지는 느낌이 표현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 연화를 본 후에 디지털로 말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컬의 탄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컬의 탄력은 있지만 내추럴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강한 컬력을 극대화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중간중간 빼놓고 말 경우에는 이 부분에 다른 노트를 사용해서 뾰로로 왔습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마누님들. 이번 스타일은 우아한 레이디 라이크 룩 통한 러블리한 펑키한 스타일 펌을 해보겠습니다. 레이디 라이크 룩은 여성다운 룩, 단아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여기에 세련되고 활동적인 느낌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모델 고객 와 선상님 있잖아요. 내가 흰머리가 있잖아. 이놈의 흰머리 때문에 미치겠다니까. 머리는 푸석푸석하고 흰머리 때문에 거칠어 보이고. 맞아요 모델 고객님, 이놈의 흰머리가 사람을 예쁘지 않게 한다니까요. 또 있잖아 선상, 어떤 옷을 입어도 태가 안 살아. 알잖아. 내 마음이 좀 그랴. 미련한 가슴이 내 헤어로 다가와. 우리 모델 고객님, 이런 고민이 참 많습니다. 인생은 머리빨, 인생은 헤어빨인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모발은 점점 가늘어지고 흰머리 때문에 기분도 처지고 주름도 처지고 어려 보이고 예쁜 스타일로 기분을 up시키자고요. 자자, 해결 포인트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염색을 해야 되겠죠. 흰머리는 십 년이 늙어 보이는 게 아니라 이십 년은 늙어 보인답니다. 염색을 통해서 기분도 up시키고요. 집에서 염색하지 말고 미용실에서 한 톤으로 제발 부탁드려요.
얼룩얼룩 얼룩말은 싫어 싫어. 모델 고객님, 제 말 좀 꼭 들어주세요. 윤기 나면서 무조건 어려 보인단께요. 두 번째는 이목구비를 커버하면서 사이드뱅을 통해 사이드의 얼굴 라인과 광대를 커버할 수 있는 개성 넘치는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헤어컷, 사이드뱅 숏컷 스타일로. 세 번째는 앞머리에 볼륨감 만들기. 이마에 주름을 커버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사이드뱅. 축축 처지는 느낌이라면 이마가 살짝 보이는 업뱅, 이마 올림머리 스타일. 네 번째는 무조건 어려 보이는 펌. 볼륨 빵빵하게 세련되고 내추럴 펑키 펌으로 가늘고 힘없는 모발은 나이가 들어 보여요. 볼륨 빵빵. 컬이 안 나오는 모발 동영상 보면 해결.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자, 젊음은 머리빨이다. 사이드뱅 리프 숏컷으로 얼굴이 어려 보이고 더 이뻐 이뻐 이쁜 리프팅 볼륨 빵빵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요. Go go let's go! 자자, 커트 시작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새치가 자란 모발이고요. 염색을 했기 때문에 끝쪽은 지저분하고 데미지가 있어 보입니다. 곱슬기는 전체적으로 있기 때문에 거친 느낌도 있습니다. 우아하고 단아한 느낌. 우리 모델 고객님 언제나 익사이팅하고 운동을 좋아하십니다. 헤어스타일도 그 느낌에 맞게끔 진행하려고 합니다. 펑키한 느낌으로 horizontal section을 활용해서 밑에 부분의 길이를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머리 밑에까지 길게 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또 너무 짧게 자를 경우에는 생뚱맞고 몽뚱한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커트를 진행합니다. horizontal로 라인을 잡고요. 버티컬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하고요. 지금처럼 체크컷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목덜미는 슬림하게 진행을 하고요. 뒤통수가 조금 튀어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각도를 넘어 들 경우 급격한 단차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버티칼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할 경우 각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각도를 조절해서 자연스러운 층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버티칼로 자를 경우에는 급격한 단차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버티칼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때는 자르는 개념보다는 일 센티미터 정도 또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제거하는 느낌으로 잘라주셔야만 윗부분에 층이 너무 많이 발생되지가 않습니다. 층이 또 너무 많이 발생될 경우에는 위에 있는 느낌이 짧아지기 때문에 너무 액티브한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위에 길이가 어느 정도 있으면서 펑키한 느낌의 길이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길이감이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커트 진행하시면 예쁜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뒤에 부분에 occipital 부분이 튀어나와 있다면 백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납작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백 부분의 볼륨감을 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살릴 때에는 살린다고 해서 길이를 너무 작게 자를 경우에는 의외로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길이를 남기면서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대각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요. 라인을 먼저 컨트롤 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인은 턱선 정도에서 움직이고요. 첫 번째 단 같은 경우는 라인을 정리하고요. 두 번째 단 같은 경우에는 버티칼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뒤로 약간의 over direction을 진행하면 앞쪽에 길어지는 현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길어지는 현상이 너무 많이 발생될 경우에는 지금처럼 앞쪽으로 당겨서 뒤로 후대각 느낌의 버티컬 섹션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하면 앞쪽에서 뒤쪽으로 흘러가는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길이를 남기고 가느냐 길이를 자르고 가느냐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많은 님들 커트하실 때에는 항상 눈으로 확인하고 길이를 남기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길이를 남긴다고 또 무게감이 쌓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코너가 발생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코너를 꼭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흰머리가 나 있는 데도 있고 안 나 있는 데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염색이 앞쪽에 진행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얼룩말처럼 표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저분한 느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퍼머가 시술이 끝난 후 일주일 후에 염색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을 하는데요. 버티칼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하고요. 각도는 전체축 각도 칠십오 도 또는 구십 도로 들어 올려서 진행을 하시면 사이드 부분의 볼륨감을 살릴 수 있고요. 지금 백과 사이드 부분에 연결되는 부분에 두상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길이가 너무 짧을 경우에는 들뜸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많은 님들 참고하셔서 커트 진행하시고요.
앞과 뒤를 연결했다면 top과 사이드 부분의 코너 부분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코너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각도 두상각도 구십 도로 들어 올리시면 코너가 발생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코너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너무 스퀘어 라인에 직선적으로 제거하다 보면 자르지 말아야 될 부분을 자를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 마누님들 확인하시고 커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 부분이 긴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 짧을 경우에는 우아한 느낌이 표현되지 않기 때문에 앞머리가 너무 짧지 않게끔 마누님들 참고하시고 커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앞머리를 자를 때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앞머리를 길게 자르냐 짧게 자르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집니다. 지금 같은 스타일은 펑키한 느낌의 우아하고 단아한 느낌을 연출해야 되기 때문에 길이가 너무 짧을 경우에는 그 느낌이 사라지기 때문에 한쪽에서 짧은 쪽에서 긴 쪽으로 흘러가게끔 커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라인을 설정하고요. 페이스 라인이 설정됐다면 지금처럼 각도를 들어 올려서 코너 부분을 층을 만들어 주시면 앞쪽에서 뒤쪽으로 흘러가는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백 부분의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지금처럼 후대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후대각을 진행하는 이유는 백의 볼륨을 쌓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삐죽삐죽한 부분이나 잘려지지 않는 부분에 체크컷도 동시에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마누님들 후대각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후대각을 진행 후에는 티닝으로 nape 부분에 두껍고 숱이 많이 몰려 있습니다. 우리 모델 고객님, 이 부분을 슬림하게 진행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파마를 하기 전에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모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질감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티닝을 사용할 때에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가볍게 흐름만 만들어 줄 수 있는 티닝을 사용해 주셔야만 지저분한 느낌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부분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우리 모델 고객님 두상이 울퉁불퉁하고 백 사이드 부분이 툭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사이드 부분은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움푹 들어간 부분과 튀어나온 부분을 질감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뭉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컨트롤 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커트가 끝난 후에 파마하기 전에 가볍게 드라이한 후에 모델 고객에게 이런 느낌이 표현될 수 있다고 스타일링 하는 법도 알려주시면서 퍼머 진행하시면 되겠는데요. 시간이 있다면 이렇게 한 번 정도 보여주시고 시-, 신규 고객이거나 처음 오신 모델 고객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링 표현을 한번 해주시고 진행하시면 어색함과 부담감이 없기 때문에 항상 상담을 하기 전에 커트가 끝난 후에 상담이 진행된 부분도 스타일링을 표현해 주신 다음에 퍼머를 진행하시는 방법도 모델 고객의 불안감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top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볼륨을 살릴 때 말, 지금처럼 이렇게 말아 돌리는 느낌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커트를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형태와 느낌에 따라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흐름을 잘 표현해 주시면 커트가 끝난 후, 퍼머가 끝난 후에 느낌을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마누님들 이런 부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고 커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밑에 부분이 길게 나여있, 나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제거가 해주시면 되겠고요. 퍼머가 끝난 후에도 한 번 더 체크 진행하시면 훨씬 더 깨끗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마누님들 이런 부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모델 고객님 예쁘게 커트 드라이 했습니다. 이제부터 퍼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머 진행하기 전에 피피티를 공급하고 말리고 도포하고 말리고 도포하고 이런 식으로 피피티를 공급하시면 되겠습니다.
생머리 해야 돼요? 밑에는 다 해주고. 그 끝에만 살짝 남아있는 게 있어가지고 아주 끝에만 남겨놔주세요. 많이 자랐지.
네.
아, 실도 이렇게 몇 개 안 돼. 십 분.
네.
저도 십 분이면 되겠죠?
네.
단백질을 공급 후에는 연화를 먼저 진행합니다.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란 모발이기 때문에 연화를 먼저 진행하고요. 끝쪽 같은 경우에는 퍼머가 되어 있고 염색 모발이고요. 지금 바르는 데는 일 센티미터 정도는 흰머리 부분이고 이 센티미터 정도 같은 경우에는 건강 모발입니다. 염색을 한 건강 모발이죠. 퍼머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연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때 연화를 진행할 때에는 지금처럼 뭉치지 않게끔 빗, 빗살을 활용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연화는 십 분 정도 자연 방치 후에 테스트 컬을 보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에서 십삼 분 정도면 완벽한 연화가 됩니다. 너무 과연화를 할 경우에는 데미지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십에서 십삼 분 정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진행 후에는 끝쪽 부분에, 끝쪽 부분에 약액이 건강 모발보다는 손상 모발을 활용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약제는 손상 모발용으로 진행하시면 이렇게 모발과 모질에 따라서 손상도에 따라서 연화를 진행해야만 데미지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모발 손상의 원인이 되는 연화 부분인데요. 이 연화 부분을 과연화를 할 경우에는 모발 손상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마누님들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끝쪽에 컬을 만들기 때문에 굳이 과연화를 통해서 컬을 푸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데미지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끝쪽에 어차피 컬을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컬이 너무 쭉쭉 늘어날 정도로 연화를 보지 않아도 어차피 컬을 말기 때문에 마누님들 이 부분은 참고하시고 끝부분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연화를 진행하시면 예쁘게 와인딩 할 수 있는 연화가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이 점 연화가 끝났다면 깨끗하게 헹굼을 하시고요. 열보호제를 바른 다음에 winding 진행하겠습니다. winding은 앞쪽에서부터 진행을 하겠는데요. 이때 자연스러운 컬링력을 만들기 위해서 앞머리는 십사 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너무 각도를 낮추게 될 경우에는 컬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뿌리 부분에 각도를 최대한 구십 도로 줄여서 파마 winding 합니다. 하나는 떼우고 핀컬을 해놓은 상태에서 다음 또 디지털 말겠습니다. 이 부분은 마누님들 끝난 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는 빼놓고 하나는 디지털로 말겠습니다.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고 컬의 탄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컬이 안 나오는 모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디지털로 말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는 빼고 하나는 디지털로 말고 이런 느낌으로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반 펌으로 진행을 할 경우에는 컬이 너무 뿌시시한 느낌과 컬의 탄력이 없겠죠. 지금처럼 디지털을 활용한다면 컬의 탄력도 있고 볼륨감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볼륨 빵빵 펑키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또 핀컬핀으로 묶어 놓고요. 또 하나는 디지털로 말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컬의 탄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컬의 탄력은 있지만 내추럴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강한 컬력을 극대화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중간중간 빼놓고 말 경우에는 이 부분에 다른 노트를 사용해서 컬의 탄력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많은 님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렛나루 부분, 사이드 부분의 맨 밑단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디지털 십이 호로 진행하겠습니다. 십이 호로 만다고 해도 컬의 탄력은 있지만 자연스러운 컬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페이스 라인과 사이드 부분은 디지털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컬의 강한 느낌과 디지털의 내추럴한 탄력 있는 느낌으로 볼륨 빵빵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 떼우고 디지털 말고, 하나 떼우고 디지털 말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말 경우에는 시술 속도는 느릴 수 있지만 만족도는 극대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winding을 할 수 있다면 속도도 그렇게 느려지지가 않습니다. 하나 떼우고 하나 말고 디지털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머리 부분에 데미지 있는 부분에 거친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쪽에 물을 충분히 도포하시고 진행하시면 자연스럽고 탄력 있는 웨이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곱슬기가 심한 부분이 있다면 수분을 조절해서 진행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수분을 좀 공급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떼운 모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시스테인을 활용해서 로드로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컬의 탄력을 극대화시켜주기 위해서는 로드에 열이 머금고 있는 로드가 있는데요. 이런 로드를 활용하셔도 좋고요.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시스테인을 활용해서 일반 로드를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열을 머금고 있는 로드를 사용한다면 컬의 탄력과 수분을 컨트롤하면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촉촉한 느낌의 웨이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님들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아까 빼, 빼놓은 핀컬핀을 제거 후에 로드로 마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다른 약제를 사용할 경우에는 데미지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순한 시스테인 느낌으로 약으로 진행하시면 컬의 탄력만 극대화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마누님들 이런 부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winding을 진행한 후에는 nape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느낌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일반 노트를 사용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열을 머금고 있는 노트 같은 경우에는 컬의 탄력이 좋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느낌보다는 탄력 있는 느낌이 표현됩니다. nape 같은 경우에는 일반 노트를 활용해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열 처리는 십삼 분 정도 진행 후에 진행 후에 풀어서 중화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자국이 날 경우에는 자국을 펴주는 작업도 진행을 하면 되는데요. 길이가 너무 짧을 경우에는 펴짐 현상이 있기 때문에 중화를 바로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와우! 컬이 잘 나왔네요.
땡글땡글 돌려서.
펑키하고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가볍게 돌려주시거나 가볍게 털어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 아, 이거 말려줘.
이때 컬의 흐름을 만들어 주면서 말려주시면 되겠고요. 찬바람과 따뜻한 바람을 활용해서 말려주시면 예쁜 스타일과 윤기나는 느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게감이 쌓일 수 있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커트하기 전에 티닝 처리를 했다면 마무리 후에도 가볍게 티닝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티닝은 너무 많이 나가는 티닝보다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뭉치는 부분이 있는 부분만 제거해 주시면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툭툭 털어서 말리시기만 하면 지금처럼 펑키하고 우아한 느낌이 표현되기 때문에 훨씬 더 예쁜 스타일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너무 강한 노트에 일반 펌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지저분하고 풀풀 날리는 느낌이 연출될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을 활용해서 지금처럼 퍼머를 말아주시면 풀풀 날리는 느낌이 아닌 컬의 탄력만 유지할 수 있고요. 웨이브의 느낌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말렸을 때에도 컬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마누님들 아시죠? 열퍼머의 장점은 컬의 탄력과 윤기, 부시시한 느낌이 없다는 거.
펑키한 느낌이라고 해도 부시시한 느낌이 들면 안됩니다. 그래서 일반 펌을 활용해서 펑키한 느낌을 연출하면 부시시하고 컬이 없어지는 느낌이 표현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 연화를 본 후에 디지털 펌을 활용해서 진행하시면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님들 이런 부분들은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말 경우에는 지금 흰머리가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자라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염색은 일주일 후에 하셔야 되겠죠. 그래야 세련된 느낌과 어려 보이고 동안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가볍게 털어 말려주시고요. 컬크림을 활용해서 구기듯이 진행하시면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델 고객님 아주 손질을 진짜 진짜 잘합니다. 이렇게 말아주시면 이 느낌을 정말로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모델 고객에게 교육을 시켜준다면 모델 고객이 집으로 돌아가셔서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와우! 뾰로롱 스타일 완성! 자자, 젊음은 머리빨이다. 사이드뱅 리프 숏컷으로 얼굴 어려 보이고 더 이뻐 이뻐 보이는 리프팅 볼륨 빵빵 펌 완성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행복하세요.